됐어. 갈게. 아이고. 할 줄 알아야지 이걸. 봅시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는 문장이 명사처럼 사용되는 것들을 배워왔어. 그치?
네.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접속사 that, whether, if까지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지, 나한테. 그리고 의문사의 개념에 대해서 나랑 쭉 살펴봤을 거야. 기억하지?
네.
거기에다가 뭐까지 같이 배웠지? 간접 의문문까지 배웠어. 거기에 how to 동사원형 변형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배웠지? 안 배웠어? 안 배웠나? 간접 의문문의 변형 형태 안 배웠나?
네, 안 배웠어요.
어, 그쪽이 안 배웠네. 자, 거기에 연관해서 들어가 볼게. 그 다음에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와 복합관계 대명사까지 배우고 오늘 끝낼 거야. 자, 볼게. 첫 번째 너희가 알아야 되는 거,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는 이미 숙지를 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이거에 대해서 배울 수 있다. 자, 볼게. 해석해 볼게. What I do.
내가 해야 할,
아, 그렇게 해석하지 말고 무엇이라고 해석하자고. 무엇? 어떤 것인데? 어떤 무엇인데? 내가 할지.
해야, 아닌데요.
무엇을 내가 할지. 다시 봐. 자, what이라는 의문사는 문장 내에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지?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었지? 주목보의 역할을 할 수 있었단 소리야. 근데 뒤에 주어 보이지? 그럼 보통 뭐겠다? 목적어겠구나. 오케이? 무엇을 내가 해야 할지. 간접 의문문에서는 동사에서 뭐뭐인지를 붙이자고 얘기했었어. 기억하니? 그리고 간접 의문문 자체가 이제 하나의 무슨 역할을 할 거야? 문장 내에서 주목보의 역할을 하게 돼. 이해돼? 자, what I do. 내가 뭘 할지는 is not certain. 해석해볼까? 내가 무엇을 할지가 is not certain. 뭐 하지 않다? 확실치 않다. 이해돼? 내가 뭘 할지가 확실치 않다 라고 해석됐어. 간접 의문문 자체가 하나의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주어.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었어. 그 중에 문장 맨 앞에 나왔으니까 무슨 역할일 거야?
주어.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겠지? 거기에 이어져서 is not certain. 이해돼? 문장은 전체적으로는 이 형식이었어. 이해돼? 그리고 그 안에 간접 의문문의 원래 문장이었던 놈이지만 뭐의 역할을 한다 이제? 명사의 역할을 한다는 거 기억해주면 돼. 이해돼? 다시 볼게. 뭐를 내가 할지는 is not certain. 뭐 하지 않아? 확실치가 않다. 해석됐어? 어. 자, 그럼 다른 것도 하나만 더 보고 갈게.
자, 문장 내에 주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한번 찾아볼까? 문장 내에 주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기억해내야 돼. 간접 의문문 자체가 하나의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
주어.
어, 그치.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 중에 문장 맨 앞에 나왔으니까 아마 무슨 역할을 하고 있겠다?
주어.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겠지. 이해돼? 어떻게 내가 이것을 풀지, 뭐뭐인지, 그지? 내가 이걸 어떻게 풀지는 is matter. 그것이 뭐다? 문제이다. 이해돼? 중요하다가 아니야. 왜? 이번에는 이 형식이니까. 해석돼? 다시 볼게. How I solve it. 내가 이걸 어떻게 풀지가 is matter. 뭐다?
중요하다.
어, 문제이다.
아.
해석됐어? 이 형식이니까 이거 동사 아니야. 보어야. 자, 요 정도였었는데 간접 의문문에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여기에서 기억을 해볼게. 간접 의문문은 이렇게 적을게. 축약이 가능하다. 축약이 가능했어. 간접 의문문이 뭐가 가능했다고?
축약.
축약이 가능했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의문사를 남기고 거기에다가 동사 남겨. 일단 그거야. 의문사 남기고 동사 남기면 돼. 이해돼? 자, 그럼 첫 문장 봐봐. 첫 문장 봐봐. What I do. 내가 뭘 할지는 is not certain. 간접 의문문 내에서 뭐만 지우면 될 것 같아? 의문사 있고 주어 있고 동사 있네. 뭐 지울 거야? 주어 지우면 되지? 그치? 동사까지 남겨주면 돼. 뒤에 거, 뒤에 거 봐. 뒤에 거 봐. How 의문사지.
네.
남겨야 되지. I는 필요해, 안 필요해? 버리라고. 주어는 버리고 그 다음에 뭐다? 동사 여기 있지. 근데 이거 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 동사가 동반한 것들은 가져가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렇게만 남기면 돼. 대신에 동사 앞에 뭐를 붙인다? to를 붙이는 거야. 이해돼? 대신에 동사 앞에 뭐를 붙이는 거라고? to를 붙이는 거라고. 다시 볼게. What to do. 그럼 해석해봐. 무엇을 할지. 해석돼? 그럼 어떻게 이것을 풀지. 해석돼? 그치? 자, 이제 what plus to do가 뭐의 축약형이었다고? 간접 의문문의 축약형이었어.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돼? 자, 이제 갈게. 다시 지우고 들어갈게. 다 적었지? 다 적었지? 바로 지울게. 이렇게 적읍시다. 밑에다가 의문사 플러스 to 동사 원형이라고 적을게. 의문사 플러스 to 동사 원형. 기억하지? 방금 배웠던 내용이지, 그지?
네.
기억하지? 볼게. 어떻게 해석할 거야? How to do it. 요거 한번 해석해 볼까? How to do it. 어떻게 이것을 해야 할지. 해석돼?
What to buy. 한번 해석해볼까? What to buy. 뭐를 사야 할지.
무엇을 사야 할지.
이해돼? 아, what to 했을 때 what to 하면 얘를 뭐처럼 해석한다? 목적어처럼 해석하는구나 까지 알고 있어야지. 뭐를 살지. 이해돼? 주어가 빠지고 목적어가 살아있는 거지. What to buy. 다른 것도 볼게. 이것도 해석해볼게. Where to go. 해석해봐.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할지.
가야
가야 할지. 다른 거 한번 볼게. When to start. 뜻이 뭐야? 언제 시작할지.
언제 시작할지.
됐지? 자, 이런 것들을 의문사 플러스 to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데 그 밑에다가 개념을 적읍시다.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누구의 축약형이지?
간접
의 간접의문.
간접 의문문의 축약형이지. 그럼 문장에서 역할 어떻게 해야 돼?
명사.
명사의 역할을 똑같이 하겠지. 그럼 문장 내에서 뭐뭐뭐의 역할을 한다?
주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의 역할을 한다. 이해돼? 이해됐어? 자, 그럼 거기까지 이해했으면 됐어. 거기까지 이해했으면 됐어. 이해돼? 여기까지? 어? 해석을 볼게. 해석은 to 동사 원형에서 뭐뭐인지를 붙여. 그럼 해석돼. 뭐뭐 할지 뭐뭐인지 등을 붙이라고. 오케이? 다시 볼게. How to do it. 어떻게 이것을 할지. What to buy. 무엇을 살지. 어떻게 뭐뭐 할지 인지 정도를 붙이자고.
네.
할지도 모르, 모르면 적어놔. Where to go. 어디로 갈지. When to start. 언제 시작할지. 해석돼? 이만큼이 문장 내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어야 된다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었어야 돼. 이해돼? 여기까지 간접 의문문의 축약형이었던 의문사 플러스 to 동사 원형의 해석이야. 되겠어? 이해할 수 있겠어? 여기까지. 다 적었지? 바로 넘길게. 밑에다가 요 문장 한 번만 적어놔볼까? 주어 찾아볼래?
What to discuss.
What to discuss. What to discuss. 뭐를 뭐 할지?
무엇을
무엇을 토론할지가 is not. 아직 아니야. 어, 아직 결정되지 않은 거야.
결, 결정.
이해돼? 이 형식이었어. 이해됐어? 자, 그런데 얘가 뭐의 축약형이라 그랬지?
간접의문.
잘했어. 간접 의문문의 축약이지.
네.
자, 이거는 모의고사에선 나오지 않지만 수능, 수능에선 나오지 않지만 내신에서 니네한테 요구하는 문제니까 내가 보여줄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간접 의문문의 축약형이니까 결국에 뭘로도 다시 돌릴 수 있을까?
간접.
간접 의문문으로도 다시 돌릴 수 있어야 돼. 그럼 볼게. 의문사 누구 넣을 거야? 의주동 형태 만들어야지. 누구야?
What, I,
what 그대로 넣을 거야. 근데 to 다시 빼야지.
네.
그리고 discuss 넣을 거지. 동사지. 그 앞에 누구 있어야 돼?
주어,
주어 있어야 되잖아. 그 주어가 누굴까?
I,
어, 우리 정도가 맞겠지. 여기선 정확하게 안 나와 있어. 어, 한번 의미에 맞춰서 넣어볼게. 그냥 we를. 근데 이렇게 끝내면 안 돼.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간접 의문문으로 돌릴 때 항상 동사 앞에 위치시켜야 되는 거 있어. 조동사 하나. should라는 걸 꼭 위치시켜야 돼. 이해돼? 그럼 다시 볼게. 무엇을 우리가 토론해야만 할지. 해석돼? 이해돼? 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간접 의문문으로도 돌릴 수 있겠구나 까지 기억해주면 돼. 요건 내신형이야. 알겠어? 내신형이라고. 언젠가 한 번은 마주할 거야, 이 문제를. 이 학년 때 안 나오겠지? 일 학년 때 벌써 나왔지. 구하면서 한 번. 다 맞았지? 맞았었니? 자, 여기까지 간접 의문문과 축약형 끝. 끝났고 뒤로 갈게. 자, 이제 필기합시다. 적어놔봐. 선, 행, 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 what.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우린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 돼. 자, 일단 볼게. 얘 역할은 당연히 누구겠어?
선행.
역할. 문장이 무슨 역할을 하는 것밖에 안 배우고 있지 지금?
명사.
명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배우고 있지. 그럼 당연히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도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할 거야?
명사.
명사. 곧 문장에서 무슨 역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의 역할을 할 것이다라는 걸 기억해야지. 이해돼? 해석 알려줄게. 해석. 해석은 이렇게 알아두면 돼. 것이야, 것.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것으로 해석된다고. 해석돼? 해석됐지? 그 다음 거 갈게. 배열이 더 중요해. 배열이 더 중요해. 자, what이 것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얘 자체가 하나의 명사 역할을 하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맞니? 자, 여기에 여기에 얘가 것이라고 해석이 될 거고 이 뒤에 어떤 문장이 오는지 알아?
완벽.
아니야. 적어놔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불완전한 문장이 오게 돼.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불완전한 문장에 위치하게 된다. 이해돼? 자, 그런데 이 what 뒤에 주어, 목적어, 보어가 불완전한 문장은 문장은 문장의 성분이 아니고 마치 형용사 같은 역할을 해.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하지?
명사
명사를 설명하는 역할을 하지. 됐어? 이해돼? 그럼 이 what을 뭐 해주면 돼? 얘가 명사니까 걔를 설명하면 돼.
설명.
이해됐어? 설명하면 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여기 내에서 불완전한 문장에 동사 있잖아, 동사. 동사에서 뭐뭐인, 뭐뭐한 정도를 붙여서 해석하면 돼. 이해돼? 이해돼? 어. 자, 그럼 그거에 맞춰가지고 하나 문장을 볼 테니까 한번 해석해봐. 문장이 아니고 하나의 명사를 보여줄 테니까 해석해봐. 보이냐? 의문사로 생각하지 마. 일단 선관대야. 의문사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의 판단은 좀 이따 해줄게. 다시 봐. 문장 내에 지금 이건 문장이 아니라 그랬어. 문장처럼 생겼지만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다?
명사.
명사의 역할을 해야 돼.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사용될 거야. 요렇게 가볼게. 이제는 문장으로 갔어. 이해돼? 주어 찾아봐. 누구야?
맞
주어 누구야?
맞
어, 요것만 봐주면 돼. 얘가 주어야. 뒤에 있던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불완전한 문장은 얘를 설명하는 형용사의 역할일 뿐이다. 이해됐니? 동사에서 어떻게 해석하면 되지? 뭐뭐인 뭐뭐한을 붙여서 해석하면은 한 방에 해석이 돼. 것이야. 내가 말했던 것이야. 이해돼? 것. 내가 말했던 것이 is important. 어떠하다?
중요.
중요하다. 해석되니? 해석됐어? 오케이. 해석되나 봐. 해석이 되나 봐, 이거. I like what you give. 해석이 되나 봐봐. I like what you give. 해석이 됐니? 해석이 됐어? 그럼 선관대를 어느 정도 이해한 거야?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줄여서 선관대로 갈게. 자, 그걸 어느 정도 이해한 건데 문장의 주어 찾아. 누구야? 음, 잘했어. 나는 뭐 해? 좋아하지. 좋아하면 좋아하는 대상 뭐가 필요하지? 목적어가 필요하지. 그 자리에 누가 보여? what이 보였단 말이야. 그럼 얘가 선관대지. 그 뒤에 있던 문장은 뭐일 뿐이다? 얘를 설명하는 형용사일 뿐이다. 이해돼? 근데 뭐가 없어 지금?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지. 어, 그냥 해석해. 너가 준 것을 좋아하는 거야. 다시. 나는 뭐 했다? 좋아했다. 것. 누가 뭐 한 것? 네가 준 것. 해석돼? 잘했어.
여기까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의 기본적으로만 알려줬거든. 기본적으로 해석만 지금 알려줬거든. 선관대에 대해서 정확하게 배우려면은 관계대명사를 이해해야 돼. 관계대명사를 이해해야 돼. 오늘 관계대명사 안 배우고 갈게. 관계대명사는 그거 나오는 부분에서 배우면 돼. 자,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겠어? 적어야 돼? 적어. 적고 시작할게.
자,
다 되셨나요? 그렇게 적을게. 의문사와 선관대의 판단. 의문사, 더 정확하게 할까? 의문사 what과 선관대 what의 판단. 두 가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지, 그지? 두 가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돼. 판단할 수 있는지 없는지 봅시다.
쌤, 배터리 부족.
음. 또? 꺼, 안 꺼졌지? 안 꺼졌습니다. 십오 퍼센트 남았다는 소리니까. 더 볼게. 자, 이 문장까지 됐어. 두 가지 문장 있어. 두 가지 문장 있어. 똑같지? 어디? 목적어 부분이 똑같이 생겼지? 맞냐? 어. 볼게. 내가 먼저 해석해줄게. 내가 해석해줄게. 내 해석을 봐. I don't know. 난 뭐 한다?
모른다.
모른다? 뭐를 네가 말했는지. 뭘로 봤어 내가? 얘를 뭐를 네가 말했는지 뭘로 봤어? 의문사로 봤지. 뒤에 거 봐. 나는 들었어. 네가 말했던 것을. 이번엔 뭘로 봤지?
상관대.
선관대로 봤지. 다시 볼게. 주어, 동사, 목적어로 봤어. 그지? 근데 이만큼을 하나의 목적어로 난 봤어. 위에 건. 뒤에 볼게. 나는 들었다 것인데 네가 말했던 것을 들었지. what만 목적어로 봤어. 이번엔. 이해돼? 이전, 이건 선관대로 본 거고 요거는 간접 의문으로 본 거야. 핵심이 누굴 것 같아? 동사. 핵심이 누구라고? 문장 내의 동사라고. 핵심이 누구라고? 문장 내의 동사라고. 오케이? 자, 선관대와 뭐 의문사 what의 판단은 그 핵심이 누구라고? 이렇게 적을게. 판단의 기준이라고 적읍시다. 판단의 기준은 주절이라고 할게. 문장 내 진짜 문장의 주절의 동사의 의미야.
이해돼? 주절 내의 동사의 의미라고. 동사의 의미에서 이게 있는지 없는지 봐. 의문점. 의문점이 있는지 없는지 봐봐. 의문점이라는 거는 뭔가 의심스럽거나 잘 모르거나 궁금하거나 이런 것들 아니냐? 그치? 그럼 내가 모르는 거니까 의문사의 확률이 높은 거야. 알겠어? 근데 그런 내용이 없으면 뭘로 간다? 선관대로 가는 거야. 알겠니? 이해돼? 진아야? 이해가 안 됐어? 다시 요거 빨리 적어놓아. 자, 위에 봐봐. 다시 적고. 됐어? 다 적었지? 칠판 볼게. 나는 뭐 한다? 모른다. 문장의 주어가 누구야? I였지. 문장 내의 동사 봐봐. Don't know. 모른다. 뭐를 모르지? 네가 뭘 말했는지 몰라. 이해돼? but이라고 해석해도 크게 상관없긴 해. 근데 맞추자고. 나랑 나랑 맞추자는 거야. 뒤에 볼게. 누구는? 나는 뭐 했다? 들었지? 뭘 들었는데? 네가 말했던 것을 들었지. 이해돼? 어. 자, 첫 문장 봐봐. 이거. 얘도 원래 문장처럼 보이지 않아? 얘도 문장처럼 보이지 않아? 원래 문장이었던 놈이지.
네.
그렇지만 이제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다? 명사의 역할을 하고 있어. 얘도 문장처럼 보이지?
네.
그런데 이젠 뭐의 역할을 하고 있다? 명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얘는 진짜 문장이게, 가짜 문장이게? 진짜 문장이 아니야.
네.
문장처럼 보이는데 문장이 아니고 다른 걸로 쓰이는 걸 다 종속절이라고 해. 진짜 문장을 뭐라고 한다 이제? 주절이라고 해. 이해돼? 그럼 얘는 종속절의 동사는 said고 주절의 동사는 누구다? Don't know지. 모른다는 거지. 다시 볼게. 주절의 동사는 hear이고 종속절의 동사는 said가 되겠지. 이해돼? 주절의 동사를 보자고. 주절의 동사가 뭐야? Don't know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른다는 거지. 모른다는 건, 아무것도 모른다는 건 결국에 의문점을 나타내고 있는 거거든. 모른다는 소리잖아. 아는 게 아니고 모른다가 의문점을 나타낸다고. 알겠어? 근데 hear이라는 동사 다시 생각해 볼게. 듣다지, 듣다. 들은 거지. 들은 거에선 의문점이 존재하니?
아니요.
존재하지 않지. 그럴 때 what을 뭐로 판단하자? 의문점이 없을 때 선관대로 판단하자. 것으로. 자, 그리고 위에 봐봐. Don't know. 이번엔 몰랐지. 의문점이 존재하지. 그 뒤에 나오는 what은 뭘로 판단하자?
의문사.
의문사로 판단하자는 거야. 그래서 이해돼? 어, 진아 이해돼? 다시 볼게. 나는 모른다. 어떻게 해석할 거야? 무엇을 네가 말했는지. 나는 들었다. 네가 말했던 것을. 해석돼? 해석이 돼? 주절에 어디를 보자고? 동사를 보자고. 그래야 what이 뭔지 판단해낼 수 있어. 알겠어? 어. 끝. 여기까지. 선관대까지 끝이야. 선관대까지. 잠깐 요거 껐다가 들어갈게. 충전 좀 할게.